In fondo all'anima. 자, 넬라 Fantasia 5분 안에 배워보기 하겠습니다. 넬라 판타지아는 정의, 평화, 희망이 담겨 있는 곡인데요. 이 곡의 정의, 평화, 희망의 메시지가 잘 전달되려면 발성과 호흡이 안정감을 주어야겠죠. 그래서 프레이즈마다 일정한 방향과 밀도 있는 호흡의 양을 균일하게, 그리고 근육의 작용을 일관되게 가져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연습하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고, 아직 우리의 근육은 어떤 작용의 준비가 되지 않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반짝이는 소리와 근본적으로 내가 가진 마음가짐에서 배어나오는 것만으로도 지금 당장 이 곡을 부를 내가 아끼는 아름다운 노래를 정성을 다해 불러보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가장 친절하고 가장 아름다운 빛깔의 소리와 마음가짐으로 말이죠. 그것만으로도 어떤 때는 충분히 감동을 줄 수 있는 요소가 되기도 하잖아요. 그럼 거기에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은 곡을 전달하고자 하는 방향과 근육의 작용을 의식적으로 유지해서 호흡의 양을 그리고 밀도 있는 호흡을 유지하도록 하는 것이 정성을 다한 내 소리에 윤기를 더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벽에 기대서서 뒤통수와 견갑 그리고 엉덩이, 뒤꿈치가 일직선이 되어서 내 몸의 발음을 유지하고 있는 이 감각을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감각이 곡의 처음부터 끝까지 유지하도록 의식하는 것은 잊지 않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하실 것은 나의 균일하고 안정된 호흡을 위해서 연습을 하는 것을 말씀드릴 건데요. 균일하게 그리고 안정된 호흡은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곡을 들으면서 집중할 수 있는 힘을 주기도 하죠. 그래서 균일하고 안정된 호흡을 위해서 먼저 복부가 불룩하게 나오도록 호흡을 하시고 하고 빼보세요. 자, 해보겠습니다.
다시 멈추고 이때 호흡하고 멈추고 뱉는 것이 거의 동시에 일어나는 작용처럼 연습을 하시는데요. 이때 우리는 지금 넬라 판타지아라는 곡을 연습곡으로 가져왔으니 이 곡의 빠르기에 맞게, 그리고 이 곡의 프레이즈에 맞게, 그리고 이 프레이즈 안에 있는 리듬에 맞게 가사까지 생각하시면서 아랫배를 당기면서 하고 빼는 것을 연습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연습이 몸에 익숙하게 될 때까지 익혀주시면 아주 좋고요. 그리고 이 노래는 어떤 노래이든지 간에 가사가 있는 음악이죠. 저는 가사가 잘 들리지 않는 노래에서는 답답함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가사 전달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데요. 넬라 판타지아를 리듬에 맞게 가사를 충분히 읽어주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넬라 판타지아는 4분의 4박자와 4분의 6박자가 함께 혼용된 곡인데요. 그래서 박자 카운팅을 할 때 4분음표를 생각하시면서 할 거예요. 이 4분음표를 16분음표 4개로 쪼갰는지 아니면은 세대단음표로 쪼개졌는지 아니면 8분음표 2개로 쪼갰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리듬을 연습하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박자와 리듬과 빠르기에 맞게 가사를 읽어주시는데 이때도 내가 실제 노래하는 것처럼 프레이즈에 맞춰서 호흡의 양과 압력과 힘을 조절하면서 방향성까지 가지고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 사람에게 이 이야기를 말해주는 거야 라는 느낌을 가지고 하시면 더욱 좋겠죠. 왜냐하면 이 곡은 나 혼자 그냥 자기 만족에 취해서 하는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상대가 청중이 있어서 그에게 들려주면 더욱더 좋으니까요. 자, 그래서 가사를 리듬에 맞춰서 빠르게 맞춰서 그리고 까지 생각하시면서 호흡을 하시면서 읽는 연습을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1, 2, 3, 4. 넬라 판타지.
Io vedo un mondo giusto, li tutti vivono in pace in onestà. 자, 저는 지금 방향이 조금 앞으로 떨어지잖아요. 그런데 읽을 땐 큰 소리로 저 멀리 있는 사람에게, 아예 소리내서 읽는 것 자체로도 좋지만 더 멀리 있는 사람에게 전달을 하면 소리의 전달력이 더욱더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게 빠르게 맞춰서 여러 가지 이 노래한다는 것은 호흡도 생각해야 되고 발성도 생각해야 되고 가사 전달도 생각해야 되고 이 곡의 리듬도 생각해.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몸에 각인되어 익혀질 때까지 연습을 해야 되는 것이 맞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5분 안에 배우기를 하고 있으니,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Nella fantasia io vedo un mondo giusto, li tutti vivono in pace in onestà. 이렇게 읽는 것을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가창을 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엔딩 부분인데요. 옥타브의 도약이 있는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엔딩이에요. 도약이 있는 부분을 연습할 때는 도약이 있는 프레이즈의 시작을 해당 프레이즈의 가장 낮은 음정부터 가장 높은 음정만큼의 공간이 이미 몸 안에 확보된 상태에서 프레이즈의 첫 음정을 부르시는 겁니다. 그래서 각 프레이즈마다 연습할 때, 아, 이 음정의 프레이즈 내가 가사도 이렇게 할 거고 음정이 이렇게 이렇게 있네 라고 이런 것들을 쭉 읽어보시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음정의 간격이 작다면 작게 놀란 것과 같은 느낌처럼 시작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간격이 크다면 크게 놀란 것처럼 이라고 이해하시면 조금 쉬우실 거예요. 만약에 도레미라는 도약이 있어요. 도미 하는 3도의 도약이 있습니다. 넬, 아, 그러면 작게 놀란 거예요. 아, 라고요. 그런데 한 옥타브에 크게 놀람이에요. 그렇다면 아, 아 라는 느낌의 표정과 눈이 더 커지고 음의 도약이 더 커질 때는 눈도 더 커지고 그리고 이 안에 있는 느낌도 조금 더 시원한 느낌, 공간이 확보되었구나 라는 느낌을 가지시는 것이 이제 습관이 되도록 연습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되었다면 이제 넬라 판타지아를 부르실 준비는 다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시범적으로 노래하는 영상을 제가 띄워드릴 거예요. 그렇지만 가사를 읽고 그리고 호흡을 연습하는 부분은 여러분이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부르는 노래 영상은 참고하시되 이 가사 읽고 호흡 연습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연습을 꾸준히 하세요. 포기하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Nella fantasia io vedo un mondo giusto, lì tutti vivono in pace e in onestà. Io sogno d'anime che sono sempre libere, come le nuvole che volano in fondo all'anima.